칠 년 만에 돌아온 루카쿠, 첼시 이피엘 육백 승 주인공으로 첼시가 칠 년 만에 친정팀으로 돌아온 로멜루 루카쿠 이십팔 벨기에의 멀티골을 앞세워 개막 네 경기 연속 무패와 함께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이피엘 통산 육백 승 고지에 올라섰다. 첼시는 십이일 영국 런던의 스탬퍼드 브리지에서 열린 애스턴 빌라와 이천이십일에서 이천이십이 이피엘 사 라운드 홈경기에서 루카쿠의 멀티골과 마테오 코바치치의 득점을 앞세워 삼 대 영 대승을 거뒀다. 개막 네 경기에서 삼 승 일 무 승점 십 점, 골득실 플러스 팔을 따낸 첼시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승점 십 골득실 플러스 팔과 승점과 골득실에서 어깨를 나란히 했지만 다득점에서 밀려 선두 자리를 내주고 이 위에 랭크됐다. 첼시는 이피엘 통산 육백 승에 도달하며 맨유 육백구십 승에 이어 역대 두 번째로 육백 승 고지에 올라섰다. 현재 아스널 오백구십팔 승, 리버풀 오백팔십삼 승, 토트넘 사백팔십삼 승 등이 육백 승 달성을 노리고 있다. 첼시의 기념비적인 승리의 발판은 칠 년 만에 첼시 유니폼을 다시 입은 루카쿠가 책임졌다. 십팔 세였던 이천십일 년 팔월 첼시에 입단했던 루카쿠는 재능을 제대로 꽃피우지 못하고 열다섯 경기에서 무득점을 기록한 채 이천십사 년 칠월 에버턴으로 이적했다. 이후 급성장한 루카쿠는 세계적인 골잡이로 컸고 지난달 십삼 일 인터 밀란 이탈리아를 떠나 칠 년 만에 첼시의 최고 연봉자 세후 주급 이십만 파운드로 복귀했다. 이미 첼시 데뷔골을 기록한 루카쿠가 홈구장인 스탬퍼드 브리지에서 골 맛을 본 것은 이번이 처음이다.